정부의 역사교과서 국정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추진 과정에서 드러난 것 이상의 잡음이 앞으로도 예상됩니다. 조금 전에는 대표 집필진인 최몽룡 서울대 명예교수가 자진 사퇴했습니다. 취재기자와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박다솔 기자, 최 교수가 완전히 집필에서 손을 뗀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교육부 측은 최몽룡 명예교수가 집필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해왔고 국사편찬위원회도 이를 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명예교수는 선사 분야의 대표 집필진으로 초빙됐었는데요. 국사편찬위가 집필진을 공개한 지난 4일 최 교수의 집으로 취재를 하러 온 기자를 성희롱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결국 자진사퇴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현재까지 공개된 국정교과서 대표 집필진이 신형식 이화여대 명예교수 한 명뿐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신형식 교수는 고대사의 집필진인데요.
예.
대표 집필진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네, 신형식 명예교수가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도 잠깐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 교수의 지난 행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 교수는 지난달 중순 정부 쪽의 국정화 찬성 의견을 전달한 원로 사학자 7명 중 1명입니다. 또 교학사 교과서가 친일 독재미화 논란에 휩싸였던 2013년에 이를 옹호하는 성명을 발표하는 데도 참여했습니다. 지난 수요일 국사편찬위의 기자회견에서는 기존 교과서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예, 신형식 명예교수 외에 또 다른 집필진은 얼마나 됩니까?
예, 국사편찬위가 지난 4일 홈페이지에 게시한 집필진 공모 내역을 근거로 지금까지 확정된 집필진 수를 유추할 수 있는데요. 공모 내역을 보면 교수, 연구원, 현장 교원을 대상으로 25명을 모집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정부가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공식화한 게 지난달 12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이 가까운 기간 동안 정부가 직접 섭외한 집필자는 10여 명에 불과했다는 의미입니다.
예, 방금 보신 화면, 지금 나오고 있는 화면처럼 11명, 불과 11명밖에 섭외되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원래 일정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에요.
예, 국사편찬위 관계자는 아직 집필진 공모가 남아있기 때문에 무리 없이 진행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사편찬위는 늦어도 이번 달 20일까지 36명 안팎의 규모로 집필진을 구성하고 이번 달 말부터 약 1년 동안 집필 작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집필이 끝난 교과서는 내년 12월 감수와 현장 적합성 검토를 거친 뒤 2017년 3월부터 교육 현장에서 사용될 예정입니다.
네, 아무래도 밀실 집필, 편향성 논란, 이런 논란들에서 벗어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정치권에서는 국정화 강행의 후폭풍이 오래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른바 국민 불복종까지 요구했던 새정치민주연합은 5일간의 농성을 끝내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국회 일정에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여당의 민생 프레임에 밀려서 투쟁 강도를 낮추고 또 노선을 둘러싼 당내 갈등 양상까지 되풀이될 조짐이 보입니다. 안은필 기자가 전합니다.